Oh yeah again. 안녕하세요. 아담스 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엑스박스 사용설명서 제3탄 컨트롤러 PC 리시버를 살 이유가 있을까? 입니다. 매번 판매될 때마다 바로바로 품절이 되어버리는 그 녀석 엑스박스 PC 리시버 신형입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힘들어서 일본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고요. 3세대 컨트롤러 이후부터는 블루투스가 지원되기 때문에 사실 리시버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나오는 노트북은 거의 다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 데스크탑 메인보드 같은 경우도 중급형 이상은 블루투스가 지원되기 때문에 또 하물며 다이소에 가면은 5,000원에 블루투스 동글까지 구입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리시버를 구매하게 된 제일 큰 이유는 PC 엑스박스 앱에서 포르자 호라이즌 4로 돌렸는데 반응 속도가 상당히 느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리시버를 구입했는데 확실히 반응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구성품을 보시면은 동글이 있고요. 추가적으로 케이블이 있습니다. 이건 PC에서 연장해서 컨트롤러와 최대한 가까운 데 놓고 사용하라고 있는 겁니다. 저 역시 PC 본체가 책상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연장 케이블을 이용해서 책상 위에 배치해 놓았습니다. 자, 3세대 컨트롤러 이상은 이렇게 블루투스로 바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연결도 간단해요. 한번 연결해 놓으면 또 계속 연결되고요. 역시나 호라이즌 4로 반응속도 테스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엔 전용 리시버를 이용해서 테스트했습니다. 차이를 모르시겠죠? 그래서 0.1배속으로 동시에 비교를 해봤습니다. 0.1배속으로 돌렸음에도 불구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그런 <laughs> 결과가 아닙니다. 메인보드 때는 이렇게 블루투스가 빠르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메인보드 블루투스가 문제가 있었던 걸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리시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리시버 구입하시고 그냥 나는 동글이 있어도 돼? 그러면 동글 구입하셔도 될 것 같아요. 갑자기 또 궁금해진 게 한 김에 엑시엑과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론! 블루투스 동글만 멀쩡하다면은 블루투스, PC 리시버, 엑시엑 모두 반응 속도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실험 하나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엑스박스 외장 storage를 준비해놨으니까요. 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